안녕하세요. 종로삼가 금빵아저씨 이종원입니다. 오늘은 예쁜 왕자와 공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강원도 원주에 계시는 고객님이 아이들에게 선물로 준비를 하셨는데요. 아마도 아이들에게는 감동의 선물이 될 듯 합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모습을 상상하니 저도 왠지 흐뭇합니다. 너무 예쁜 왕자와 공주 목걸이입니다. 그럼 잠시 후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아직 금빵아저씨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계속 지켜봐 주세요. 네, 바로 공개합니다. 와우, 너무 예쁜 목걸이입니다. 왕자와 공주, 네, 아기 목걸이입니다. 네, 십사 케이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 어, 보통 십사 케이나 십팔 케이로만 가능합니다. 네, 순금은 안 되고요. 예, 돌 선물에도 많이 나가는, 아, 아기 목걸이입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스틱에 뒤에다가 앞에는 이제 베이비 하트라고 이렇게 영어로 되어 있고요. 뒤에다가는 이제 전화번호, 엄마 전화번호 넣을 수가 있는데요. 네, 여기는 보시면 얼굴 뒤에다가 아기 이름하고, 어, 몸에다가 엄마 전화번호를, 어, 적어놨습니다. 네, 눈도 까맣고, 네, 아주 예쁘네요. 네, 여기 보시면 왕관, 음, 왕관하고 단추, 리본 이런 데가 이제, 어, 로즈골드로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음, 이렇게 움직입니다. 몸이. 네, 왔다 갔다 움직여요. 네. 아이고, 조심조심 다뤄야 됩니다. 너무 귀여워서, 네, 함부로 다루면 안 돼요. 네. 네, 이건 뭐 강원도 원주의 고객님 아이들이, 음, 아이들이 받아보면 너무 감동하겠죠? 네, 네, 네. 예, 그냥 보기만 해도 그냥 미소가 지어집니다. 아이고, 네. 너무 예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네, 네. 그리고 뒤에는 체인의 뒤에는 여유줄이 좀 있어서, 네, 아이들이, 어, 이만큼 초등학교 지날 때까지도 충분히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여유줄이 있고, 음, 장식은, 네, 붕어 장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네, 아이고, 너무 예쁘죠? 네, 여기까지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예!